체질이 있잖아요. 이게 다 똑같은 체질이 아니더라고요. 첫 번째로 살찌는 체질, 두 번째로 안 찌는 체질. 유전자가 구십구 퍼센트 똑같고 사람이 다 비슷해 보이는데 유독 안 찌는 체질이 있다는 겁니다. 찌는 체질은 우리 대부분 다이어트로 고통받는 것처럼 소위 물만 먹어도 찐다는 체질입니다. 그런데 먹어도 먹어도 안 찌는 체질은 뭘까요? 먹어도 효율적으로 태우는 몸이에요. 오늘 이 얘기에 대해 아주 디테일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비비씨 다큐멘터리 왜 나는 살이 찌지 않는 걸까에서 모태마름 사람들을 두고 실험을 하는데요. 매일 고칼로리 식사에 운동을 금지하는 조건으로 사 주간 체중 변화를 관찰합니다. 모두가 체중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들이 살 안 찌는 체질이라는 것의 진짜 실체에 대해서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살찌는 체질을 안 찌는 체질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지 않으면 결론은 계속 다이어트를 반복하고 살이 다시 찌는 겁니다. 지난 십오 년간 일 년 중 일 개월만은 날씬하게, 십일 개월은 요요와 폭식으로 고통받았던 저처럼요. 사실 이건 저희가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변에 먹어도 안 찌는 것 같은 친구들을 보면 알잖아요. 이런 체질로 바뀌는 순간 세상이 자유롭게 바뀝니다. 여행을 가도 친구들을 만나도 빵이나 과자, 피자를 자유롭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졸업하는 겁니다. 더 이상 회식을 가도 탄수화물을 먹거나 고칼로리 음식을 마주쳐 불안하지가 않은 거죠. 그런데 이런 체질을 만들지 않으면 먹는 행위가 지옥으로 변합니다. 행복하려고 먹는데 행복하지가 않은 거죠. 마약을 한 번 하고 나면 이 마약을 행복하기 위해서 또 하는 게 아니라 하지 않을 때의 고통 때문에 마약을 찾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먹으면서 행복한 게 아니라 먹지 않으면 불안한 상태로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먹는 게 정신적, 신체적으로 나에게 데미지가 돼요. 먹어도 안 찌는 체질이 되는 이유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얘기 드린 것처럼 디폴트 체중이 핵심입니다. 우리 몸에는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항상성 기전이 있습니다. 마치 집에 온도 조절 장치가 있듯이 뇌의 시상하부가 체지방을 일정 수준으로 지키려고 합니다. 이 설정된 체중이 사람마다 다른데 선천적으로 마른 사람은 이 값이 낮게 설정되어 있어 몸이 살이 찌면 자동으로 식욕이 떨어지고 에너지 소모를 늘려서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실제로 비비씨 다큐멘터리에서도 사 주간 일부러 과식한 날씬한 참가자들은 실험 후 특별한 다이어트 없이도 원래 몸무게로 쉽게 돌아왔습니다. 그만큼 몸이 알아서 적정 체중을 기억하고 조절해준다는 뜻입니다. 한 연구자도 평생 체중이 비교적 일정한 것은 매일 십 칼로리 정도의 미세한 에너지 차이를 몸이 자동으로 맞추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요컨대 살이 안 찌는 체질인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낮은 체중 설정값을 가지고 있고 몸이 스스로 에너지 균형을 유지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체중 변화가 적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높은 대사량입니다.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의 몸은 먹은 칼로리를 태워버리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기초대사량이 남들보다 높거나 상황에 따라서 올라갑니다. 비비씨 다큐멘터리 실험에서 한 참가자는 과식으로 인해 기초대사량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상승했는데요. 알고 보니 먹은 에너지를 지방 대신 근육으로 저장해서 근육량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늘어나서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열량이 높아지니까 결과적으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더 많이 태우게 됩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은 여분의 칼로리를 지방 대신 근육 합성에 쓰는 체질일 수도 있고 이것도 유전적 요소로 여겨진다고 해요. 세 번째로는 뇌의 호르몬 작용 때문입니다. 인간의 몸에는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라는 음성 피드백 장치가 있어서 의식하지 않아도 칼로리가 들어온 만큼은 나간다에 가깝게 맞춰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항상성의 중심에 시상하부라는 뇌의 부위가 있는데요. 이 시상하부에는 여러 호르몬 신호를 감지해 우리 몸에 에너지가 많으니까 그만 먹어 또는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더 먹어 같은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렙틴, 그렐린, 인슐린 등의 작용으로 우리가 더 먹을지 그만 먹을지 무의식 중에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은 첫 번째, 디폴트 체중값이 낮고, 두 번째, 대사량은 높고, 세 번째, 식욕 호르몬이 안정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일 퍼센트만 가지는 체질을 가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도 다리가 떨면 복 나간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다리를 떨어야 합니다. 평소에 자세 고치기, 자주 일어나기, 계단을 이용하고 손이나 다리를 떨기 이런 활동을 니트라고 하는데요. 이런 활동을 늘리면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왜 나는 살이 찌지 않을까 이 다큐멘터리 참가자들은 과식을 하자 안절부절 못하고 몸을 계속 흔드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아, 배가 불러오면 오히려 가만히 있기 힘들어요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때 이 잔 움직임들이 몸의 열량을 태워버리는 버릇으로 쓰이는 거죠. 실제로 이런 잔 움직임들로 하루에 오백 칼로리 정도를 더 소모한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대에서도 이 잔 움직임의 차이가 마른 사람과 비만인 사람을 가르는 핵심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근래 재밌게 본 혈당을 떨어뜨리는 비결에 관련된 영상에서도 밥 먹은 직후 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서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동을 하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작은 행동만으로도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면서 이렇게 대사까지 회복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이렇게 꾸준한 잔 움직임, 그로 인한 근육 증가는 뇌가 필요 에너지 수준을 다시 낮게 학습하도록 도와주게 되고요. 뇌가 내 디폴트 체중값을 더 낮게 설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로 갈색 지방을 자극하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두 가지 지방이 있다고 하는데요. 백색 지방과 갈색 지방입니다. 백색 지방은 노란색 지방, 주로 이 내장 지방으로 칼로리를 저장하는 지방입니다. 뱃살, 엉덩이 이런 것들이 백색 지방이죠. 갈색 지방은 갈색으로 이 칼로리를 태워서 열로 바꾸는 지방입니다.
마치 몸속 난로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추울 때 활성화되면서 포도당과 지방산을 태워서 열로 바꿔버리는 거죠. 연구들에서 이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 성인의 갈색 지방은 하루 이백 칼로리에서 사백 칼로리 정도를 추가로 소모했는데요. 일 년이면 무려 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의 지방을 저절로 태우는 효과라고 합니다. 그런데 갈색 지방은 원래 몸속에 있지만 평소에는 잠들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자극으로 깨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찬물 샤워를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하는 겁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십칠 도에서 십구 도 정도의 서늘한 환경에서 두 시간 정도 노출하면 이 갈색 지방이 활성화되고 열생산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카페인과 가벼운 운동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자면서도 지방을 태울 수 있는 네 번째 방법으로 수면 시 온도를 이십삼 도 이하로 낮춰서 체온을 낮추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갈색 지방이 켜지면 바로 모태 마른 사람들의 높은 대사량과 같은 체질이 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십오 분 이상 식사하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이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반복했는데요. 이 십오 분은 위가 늘어나면서 씨씨케이, 피와이와이 같은 포만감 호르몬이 장에서 뇌로 신호를 보내고 이 렙틴이 그 신호를 증폭해 배가 찼다는 느낌을 완성하기까지 걸리는 최소 시간대를 노린 겁니다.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뇌가 포만감을 인식하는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식사 속도를 이십 퍼센트 늦추면 섭취량이 평균 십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정상 체중 참가자는 느리게 먹었을 때 한 끼 에너지 섭취량이 육십오에서 백 칼로리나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후 간식도 이십오 퍼센트 적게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태마름 체질의 사람들이 식욕 호르몬이 안정화된 상태처럼 말이죠. 그리고 제가 요즘 아주 흥미롭게 읽고 있는 왜 나는 이유 없이 우울할까라는 책에서는 우리 몸의 장내 환경이 어떻게 식욕과 그리고 우리의 감정과 깊은 연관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이 대장균이 음식을 먹은 직후 증식하는데 적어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이자 베스트셀러인 작가도 환자에게 몇 번이나 오래 꼭꼭 천천히 씹어 먹으라는 당부를 한다고 해요. 본인도 배가 고프면 일부러 사과를 먹는다고 합니다. 사과 껍질에 있는 유산균 섭취와 또 꼭꼭 오래 씹어 먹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요. 저는 특히 세 번째 방법, 그러니까 꼭꼭 오래 씹고 천천히 먹는 방법으로 이 폭식증과 다이어트 강박에서 벗어나 한창 다이어트 시절에나 입었던 옷이 들어가는 적정 체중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가 실천을 해왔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